이 호차.
이번 정류장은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역입니다. 다음은 정동초등학교 후문입니다.
본 적 없거든. 브이로그를 본 적이 별로 없어. 그래가지고 <laughs> 좀 쓰레기 같은. 그래가지고 십 초씩 몰라. 그냥 붙이게. 근데 안 찍고 있었어. 예. 이것도 브이로그에 들어간다. 맥주. 아, 피부가 막 엉망인데? 파울라너? 오잉. 다가오지 마세요.
어이.
아, 삼 초만 찍어야지. 아침 한 시에 먹는 아침. 그래서 이건 남구 이 마을 버스네.
오륙도 스카이워크 동경대 대형 버스잖아.
뭐?
우와, 신기하다. 어, 여기 사는 사람들 좋다.
오.
여기 그거네.
그니까.
오션뷰네, 아파트가.
그니까 비싸겠다. 아, 근데 이, 이 오늘 약간 흐려가지고 하늘이 그 수평선이 잘 안 보이네.
그니까.
펜스 때문에 조졌다. 아, 유채꽃도 이쁜데.
그니까.
맞지? 유채꽃.
어, 펜스 때문에.
그니까. 건널까?
이마트 이사 있나 본데?
그니까. 근데 뭔가 저기 파이브지 무슨 홍보관 돼 있는 거 보면 에스케이가 손을 쓴 것 같아. 오르막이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좋다.
우와. 수평선 안 보이는데 너무 아쉽다.
자세히 보면 보인다.
어, 나.
나비. 밑에가 유리래.
아, 진짜?
어, 여, 저, 여기 이쪽에 있잖아, 이쪽.
헐, 개 무서운데?
그래서 밑에 보인다면서.
무서운데?
그렇다고 하네요. 해식애 이런 거 배우나, 니는? 파식대. 해식애가 뭐, 파식대가 뭔데? 해식애가 뭐, 파식대가 뭔데?
그거 어디 있어?
안 배웠나 보다. 응. 욕하면 안 된대, 지금. 안녕 해봐.
안녕.
어, 얼굴은 안 나온대. 원하면 출연시켜줄게. 예.
일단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바뀌는 좋은 예시인 거지.
<laughs> 맞나? 니 그 말 들어간디?
어허.
상관없지? 어차피 안 볼, 안 볼 거잖아. 아, 똥? 새? 새다, 새.
세지.
아, 똥 같기도 하고. 보는 사람의 마음이 똥이면 똥처럼 보이는 거지, 뭐. 오늘 펜트하우스 봐야 된다.
고양이 보이셨어? 고양이! 고양이 간다. 어? 그거 생겨서 우약고 닭강정.
우약,
거기서 우야진가 우약고인가 뭐 있잖아.
우야지 막창이다.
응, 응, 그 반월당 닭강정 본점 옆에.
아니, 그거는 우약국이고.
아, 우약고.
우야지는 막창이라니까?
하여튼 그 우약고 생겨가지고 거기서 먼저 간장 맛이랑 만든 거야. 그래서 옆에 반월당 본점에서도 만든 거잖아.
거기 반딱 두 개 있잖아.
응. 아! 대구입니다. 어, 어, 어. 오씨. 일 층, 삼 층? 울드나 밤에.
엄마, 엄마 똥 자네.
아, 진짜? 침대에 올라가서?
응, 저건 제일 좋았는데.
에, 올라와봐. 아, 안녕. 어, 다리.
그래서 반딱 크더라고.
안녕. 참아 죽겠네. 이거랑 이 엽서는 작년에 샀는지 아닌지 모르겠고, 하여튼 이거랑 요건 요 귀엽지용. 이거는 러브 이즈 기빙에서 샀고, 또 엽서 하고 또 뭐 샀는지 기억이 안 나고, 다음은 그 이름 뭐야, 캔디 플러스에서 집게를 샀는데 그거는 스터디 카페에 있습니다. 그리고 베레또알에서 요 키링, 음 귀여워. 키링이랑 귀걸이, 나비 귀걸이. 나비 귀걸이는 베레또알에서 샀고, 또 오빠 선물로 짱구가 농구하는 키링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 서면에서 샀는데 사이즈가 다르긴 한데 이건 칠천 원, 이건 사천 원.